고품격 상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laughs> 고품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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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품격 인테리어, 고품격 주차장. 삼십 년 전에 나올 듯한 광고 문구 같지 않아요? 그런데 아직도 오래된 상조회사들의 후킹을 보면은 이 고품격이 제일 먼저 나와요. 또 이런 뻔한 멘트에 마음이 움직인다라는 게 저는 놀라울 뿐입니다. 내 부모 내 형제처럼 최선을 다하는 이 멘트도 들어봤죠? 이 멘트가 와닿나요? 내 부모 내 형제면 솔직히 더 편하게 더 막 하지 않나요? 요즘 서비스업은요, 내 부모 내 형제가 아니라서 더 친절하고 더 다정하게 해야 되는 게 요즘 서비스업이에요. 내 부모 내 형제처럼 최선을 다한대. 와, 이거 너무 식상하고 너무 뻔하고 이런 멘트에 넘어가서 아직도 상조 가입하고 있는 분들이 신기할 뿐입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가입하세요. 야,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묻지도 따지도 말래. 그러니까 왜 그런지 아세요? 이렇게 해도 가입해 주니까. 요즘 분들 인터넷 쇼핑하는 거 봐봐요. 후기 엄청 따져요. 금액이 이게 싼 건지 비싼 건지 엄청 묻고 엄청 따져요. 삼십, 오십 대 분들 이제 말도 안 되는 멘트들 날리는 상조회사 더 이상 가입하면 안 돼요. 정말 묻지도 따지도 못할 정도의 큰 비용이 나갈 수도 있고요. 또 오래된 상조회사는 내 부모 내 형제처럼 일을 도와주는 게 아니고 내 부모님 나이대의 직원분이 나와서 도와줄 수도 있어요. 좀 불편하죠? 고품격. 아, 뭐가 고품격일까요 도대체? 너무 심한 고품격은 오히려 불편합니다.